팀의 베테랑으로서 느끼는 올 시즌 2025년 삼성의 가을 야구는 어떤가요?
뭐 보시다시피 선수들이 하고자 하는 의욕도 되게 넘치고 그리고 일단 무엇보다 라커룸 분위기도 너무 좋고.
그러면 라커룸 같은 데서 후배들한테 해준 얘기가 있다면?
제가 해준 얘기는 없고 뭐 되려 후배들한테 제가 좀 어떤 멘탈적으로 좀 도움이 되는 말들을 많이 듣고 제가 뭐 말을 한다기보다 좀 듣는 게 더 많았던 것 같아요.
<laughs> 누가 얘기해 주나요? 보통 후배들.
뭐 이재현 선수가 이제 뭐 자기는 게임 체인저가 매일 이제 되려고 한다면서 저한테 이제 형이 뭐 15년 동안 야구 해온 데는 이유가 있을 거라고 믿고 했으면 좋겠다고 이 말하는데 <laughs> 좀 약간 기분 이상하면서 되게 좀 뭔가 힘이 되더라고요. 네네.
그럼 마지막으로 오늘 경기 임하는 각오 한마디 들어보겠습니다.
뭐 일단 SSG도 아마 마찬가지일 건데 뭐 무조건 뒤는 없다 생각하고 일단 이긴다는 마음으로 임할 생각입니다. 예.